네, 중학교 1학년 지권의 변화 단원 교과서 분석 이어서 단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풍화 단원 그리고 이제 토양의 생성 이렇게인데 이제 저는 이제 10차시, 11차시 이렇게 이제 분류를 이제 제 그냥 개인적인 방법으로 이제 분류를 했습니다. 성취 기준 먼저 보시면 이제 풍화 과정을 이해하고 토양 생성 과정을 풍화 작용의 예로 설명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 이제 성취 수준은 하수준에서는 풍화의 의미를 말할 수 있다. 중수준에서는 풍화 과정을 예를 들어 설명할 수 있다. 상수준은 풍화 과정을 이해하고 토양 생성 과정을 풍화작용으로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수준에서 많은 거를 이제 해야 되는데, 탐구 활동 보면 풍화가 잘 일어나는 조건, 이제 이거를 탐구 활동으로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학습 요소로는 풍화작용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풍화 부분을 이제 할 때 동기유발 자료로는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썼는데요. 이제 버섯바위, 그러니까 아래쪽이 많이 침식이 되고 위쪽이 좀 남아있는 버섯바위 사진을 이제 보여주면서 어떻게 이제 만들어진 거냐. 그래서 이제 바람에 불어서 원래는 이제 큰 바위 하나였는데 바람이 불어서 이제 침식돼서 풍화 침식돼서 이제 그렇게 된 거다. 이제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바람에 의한 풍화라 부적절 이렇게 이제 써놓은 것이 이제 우리 책에 그 풍화의 방법이 뭐 물에 의한 거랑 공기에 의한 거, 산소에 의해서 약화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생물 뿌리, 식물의 뿌리에 의한 거, 그 다음에 뭐 이산화탄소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바람에 의한 거라 이제 뭐에 포함되는 것이 아니라서 조금 이게 써도 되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메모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달 표면에 이제 남아있는 발자국, 이제 이거는 발자국이 찍힌 지가 아주 오래된 건데 발자국이 지금도 있는 것은 이제 달에는 대기가 없어서 풍화침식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런다. 이제 한번 찍힌 발자국이 계속 남아있는다. 뭐 이런 얘기로 동기발 자료 생각했고요. 그 다음에 뭐 북한산 진흥왕 순수비, 원각사지 10층 석탑 뭐 이런 것들은 다 글씨가 지워지고 점점 부서지고 이제 풍화 침식에 의해서 그런 거죠. 그리고 뭐 이런 노래도 있다고 해요. 자갈돌 깨트려 모래알, 모래알 깨트려 뭐 그런 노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동기유발 자료로 활용할 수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보시면 이제 핵심 키워드인데요. 이제 수업 시간에 이제 가르쳐야 되는, 이제 저희가 이제 수업 실현을 할 때 이 내용을 빠뜨리면 안 되고 꼭 넣어서 해야 되는 내용들을 이제 핵심 키워드로 이제 쓰고 있는데요. 이제 그 풍화단원에서는 풍화를 일으키는 원인으로서 이제 물이 얼어가지고 이제 쐐기 작용에 의해 이제 더 작은 암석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내용, 이렇게 첫 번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공기, 산소에 의해서 약화되는 경우, 그러니까 산화가 일어나서 이제 풍화가 되는 거, 이런 상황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생물에 의해서인 건데, 이제 식물의 뿌리가 이제 풍화, 이제 침식을 일으킨다든지, 이끼가 배출하는 어떤 성분, 산에 의해서 광물이 녹아서 이렇게 생성된다든지, 아니면 이제 이산화탄소가 녹아있는 물에 의해서 암석이 녹아서 만들어진다든지, 예를 들면 이제 석회동굴 같은 것들이 이해가 되겠죠. 여기까지가 해서 이제 풍화단원입니다. 풍화단원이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원이 이제 토양의 생성인데, 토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떤 거냐면 암석 풍화가 잘 암석이 풍화를 받아서 더 잘게 부서져서 흙이 되는 과정을 토양이라고 하는데, 이때 이제 흙에는 나뭇잎에 뭐 동식물, 그런 것들도 이제 나타난다, 뭐 그런 얘기인 거고, 저기 나뭇잎이나 동식물의 썩은 것이 같이 이제 토양에 이제 있어서 식물이 자라는데 도움이 된다, 이제 이렇게 쓴 거죠. 제가 요약을 너무 많이 해버렸네요. 그 다음에 이제 만들어지는 순서가 이제 조금 이제 다뤄지고 있는데요. 맨 처음에는 이제 암석이 이제 먼저 드러나게 되고, 이게 이제 풍화돼서 작은 암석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모래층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식물이 자랄 수 있는 토양층이 이제 만들어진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그 암석에 의해서 여러 개의 층이, 아니 잘게 부서진 모래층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맨 제일 위에 있는 층은 더 이제 많이 이제 부서지겠죠. 그래서 토양층이 이제 만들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토양 속에서 이제 뭐 비도 오고 뭐 어떤 물질이 섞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 물질들이 표면에 남아있지 않고 이제 이렇게 더 깊숙이 지하로 스며든다는 것이죠. 그렇게 이제 스며든 물질들에 의해서 새로운 토양층이 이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새로운 토양층이라는 것은 첫 번째 층이 아니고 이제 그 뒤에 있는 나중에 있는 층인 것이죠. 그래서 그런 이 토양층이 만들어진다는 거. 여기. 그 다음에 이제 토양 속에 물이 녹은 물질과 진흙이 스며들어 새로운 토양층이 생성된다. 이게 이제 나중에 만들어지는 층이네요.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토양의 보존 부분은 토양을 왜 보존해야 되냐, 토양이 뭐가 중요하냐, 이제 이런 얘기인데요. 생명체의 터전이 되고 농작물 영양 공급원이 될 수 있고 강이나 바다로 흘러가는 물을 정화해주는 역할도 한답니다. 그래서 뭐 토양이 유실됐다거나 혹은 토양이 오염됐다거나 그럴 경우에 이제 뭐 책임을 진다든지 이렇게 하겠죠. 그래서 보존 관리가 필요하다, 이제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토양 부분도 한번 그 이제 그 토양층이 만들어지는 순서 그 정도는 한번 이게 점검하시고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험장에서 바로 이제 수업 실현하려면 좀 어려우니까요. 한번 점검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